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첸이에요. 오늘은 제가 또 요리에 한번 도전을 해보기 위해, 김첸의 요리도전기. 그래서 오늘 할 메뉴는 바로 계란찜. 자, 누가 봐도 계란찜에 들어가는 재료를 딱 모아놨어요. 그리고 일단 저는 이 조그마한 뚝배기에 할 거고요. 그래서 계란 4개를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청양고추를 준비했어요. 근데 왜 청양고추를 준비했냐? 사실 대파가 없어요. 파 들어갈 게 없어가지고 일단 아삭한 식감이라도 한번 내보자 해가지고 청양고추를 골랐고요. 또 제가 매운 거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골랐습니다. 청양고추 이렇게 또 잘게 썰어놨고, 자, 그러면은 이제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자, 해가지고 자, 또 옛날에는 원래 이거 계란을 못 깠어요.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발전을 했죠. 아이고. 아, 계란 껍질 들어갔다. 야, 이거 어떻게 빼냐? 이렇게? <laughs> 잠깐만요. 오케이, 됐다. 자, 이렇게 했죠? 자, 이제 뭘 하냐? 소금을 넣어줘요. 간을 해야죠, 여러분. 자, 소금, 맛소금이에요. 소금을 한 꼬집. 한 꼬집. 약간 모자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꼬집. <laughs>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내 생각엔 그렇거든? 두 번? 아니다. 한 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계란이 4개니까. 계란이 4개라서 3꼬집. 자, 이제 솔직히 저는 이제 계란찜을 이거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 감으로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알아서 잘 여러분의 감을 믿으세요. 제 감은 솔직히 똥이라서. 자, 여러분 보세요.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? 자, 뚝배기에다가 옮겨줘요. 싹, 싹 이렇게 딱 옮겨줍니다. 자, 그럴싸하죠? 그 다음에 자, 일로 오시죠.
옳지. 자, 그 다음에 뭘 하냐? 기다립니다. 탄내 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오케이? 오케이, 오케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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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자, 됐습니다. 자, 뚜껑을 열어볼까요? 오오오 오! 이거 뭐야? <laughs> 이게 원래 이런 거야? 잘 된 거야? 잘 된 거야? 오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한번 이거를 저어줄게요. 내가 또 이런, 와, 씨, 잠깐만, 이거 사진으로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그 정도 아닌가? 오, 잠깐만. 어? 여기 가운데 보면은 덜 익었다. 아, <laughs> 덜 익었네? 아, 이거 겉에만 잘 익었잖아. <laughs> 이게, 아, 왜 덜 익었을까? 그럼 다시 뚜껑을 덮어? 익혀야지. 아, 잠깐 당황스럽네. 저어, 그래. 저으면은 서로의 그 온기로 익어 가긴 할 거야. 애초에 내가 생각했던 계란찜의 그 비주얼은 아니네. 자, 여러분, 일단은 자, 이렇게 계란찜 미완성했습니다. 완성이 아니네요. 덜 익어가지고. 자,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. 자, 이제 시식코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이제 제 친구님께서 제가 만든 계란찜을 시식하러 왔습니다. 자, 이제 먹어보고 솔직한 맛평가 부탁드립니다.
일단은 먹기 전에 계란찜을 보면요.
네. 네.
수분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스펀지 같아요.
수분이요? <laughs> 아니, 계란찜 원래 이렇게 건조하게 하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영상으로만 봐도 푸석푸석해요.
아니, 계란찜 원래 이렇게 건조한 거 아니냐고요. 네.
입안에서도 느껴져요. 푸석푸석한 게.
아니, 그 맛은 어때? 맛은? 간이라는 거.
싱거워요. 근데 저는 딱 좋아요. 밍밍하니 <laughs> 건강해질 것 같고요.
<laughs> 그래서 이제 자, 별점을 주세요. 자, 10점 만점에 몇 점?
그래도 계란찜에 이거는 나왔으니까 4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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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꽤나 낮네. 일단 알겠습니다. 네, 일단 김챈의 요리도전기 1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